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년 5월 1일입니다. 역사가 또 한 번 쓰여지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대한민국이 50년 전으로 다시 돌아가느냐, 50년 앞으로 갈 수 있는 길을 택하느냐, 운명의 또 하루가 되겠습니다. 우리는 6개월 안에 많은 걸 겪었습니다. 대통령이 모진 힘듦에 이어서 한 사람의 방탄으로 입법 독주, 그렇지 않습니까? 또 무제한 탄핵, 또 예산 삭감으로 인해서 힘들 때 또 여당 대표란 자는 사사건건 김건희 특검을 운운하면서 또 목을 조았죠. 그러면서 대통령이 대통령에 있는 계엄을 했는데 내란이라는 것을 프레임을 씌워서 내란 수괴로 몰아서 지금은 재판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환자가 12개 혐의를 가지고 5개 재판을 받고 있고 전과사범이라는 자가 대한민국을 삼키려는 이런 시점에서 오늘 조희대 대법원장은 역사의 한 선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바로 대한민국에서 가장 기도처가 좋은, 기도빨이 좋은 그런 곳입니다. 소위 말해서 기도가 잘 된다는 것이죠. 예, 포항 오사 자장암입니다. 이 자장암은 우리가 신라의 사성이라는 분들이 있죠. 신라 사성들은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의상대사, 원효대사, 혜공대사, 자장율사, 이런 분들이 이제 신라의 사성에 되는데요. 여기는 운제산이라는 곳입니다. 운제산에 원효암과 자장암 두 곳이 있는데, 옛날에 구름다리로 해서 구름을 타고 원효암과 자장암이까지 스님들이 다녔다 해서 운제산이라 얘기합니다. 그래서 구름 운자 사다리 제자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두 암자를 왔다 갔다 했다, 이렇게 해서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운제산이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참 여러 가지 참 감회가 새로운 거리라서 이 새벽에 일찍 자장암을 찾아왔습니다. 운명을 가르는 그런 또 하루가 되지 않겠습니까? 개인적으로는 또 좀 철학적으로 보니까 조희대 대법원장은 오늘 안 좋은 수를 택하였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두 가지 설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안 좋은, 자기가 편한 길을 택하는 거와 안 좋은 길을 택하는 게 있는데요. 오늘 조희대 대법원장의 길을 운세를 보니까 안 좋은 것을 택했다고 나옵니다. 안 좋은 것을 택했다는 걸 가만히 밤새 고민을 해봤는데요. 지금 대세가 뭡니까? 지금 모든 정부나 군대나 경찰이나 또 뭡니까, 검찰, 이미 머리를 조아리고 모든 것이 이재명 쪽으로 넘어가 있는데, 안 좋은 것을 택했다는 것은 이재명의 손을 들어준다면 안 좋은 것을 택했다, 이렇게 나오지는 않는다고 봅니다.
저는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재명의 손보다는 대의를 선택했다. 그래서 안 좋은 것을 선택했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물론 팔봉쌤이 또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조희대 대법원장은 오늘 안 좋은 것을 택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지금 좋은 것을 그냥 편한 걸 택했다는 거는 저 민주당의 192명, 그렇지 않습니까? 저 작것들까지 192명, 이재명의 손을 그냥 들어주면 편한 길을 갈 수 있는데, 오동운이나 저 서부지방법원, 고등법원 판사, 또 헌재 판사들처럼. 그러나 조희대 대법원장은 저는 안 좋은 것을 택했다. 평탄한 길보다는 안 좋은 길을 택했고요. 지금 모든 정황은 이재명이 유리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도 이재명이 주가가 모든 것이 널뛰게 하고 빨간색으로 다 물들이고 이런 것은 이미 박지원이도 뭐 무조건 무죄다 이렇게 얘기들을 하고 있지만 저는 그렇게 꼭 다 생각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의 운명을 밤새 연구를 해봤는데요. 이분은 굉장히 올바른 분이고 인생이 아주 대단한 분이고 또 악기를 택하는 그런 분인데 오늘이 경오 날입니다. 백마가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과연 이재명인데 또 백마를 태워줄까? 저는 불가마를 탄다 그렇게 또 말하고 싶습니다. 오늘은 이재명이가 불가마를 탄다. 날의 운세는 바로 뭡니까? 용달에 백마가 나타나지만 백마는 타지 못하고 불가마를 탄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에 또 한 번의 역사가 씌워지는데 훈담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이 어제 또 뭡니까? 압수수색을 당했죠. 벌써 뭡니까? 진상규명이란 이유로 이미 검찰은 뭐 머리를 조아리고 욕보이기 시작했는 거죠. 그게 이제 흠집 내기 아니겠습니까? 대통령이 지금까지 비하는 사저에 뭐가 있겠습니까? 그 사저에 와서 압수수색을 한다는 것은 4월 며칠 날 와서 아주 며칠 지내지도 않았는데 그 안에 뭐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 앞서 그 사저를 압수수색한다는 것은 윤 대통령의 아시 흠집 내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참 지독한 자입니다. 이 정치란 것은 참 비열하다. 예, 참 비열한 현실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참 부처님이 계시는 곳이고요. 또 저 구독자 속에는 많은 기독교인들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그런 거는 개의치를 않습니다. 믿음이란 것은 하나님을 믿던 부처님을 믿던 모두가 또 자유고 또 택하는 곳은 자비냐 사랑이냐 뭐 이런 차이가 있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친구도 교인들이 많고 이 안에서 또 교인들이 하고 교류한 사람도 상당히 많습니다. 카톡 주고받은 사람도 많고요. 그래서 뭐 그런 것은 서로 거를 존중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한덕수 총리가 참 미담이 또 나오네요. 절에 오니까 우리는 보시라 그러는데요. 기독교에서는 11조 헌금이라 그러죠. 전라도 광주의 그 시장, 대인시장에서 1,000원짜리 백반집을 하는 그런 곳이 있습니다. 그죠? 백반이 1,000원입니다. 근데 할머니부터 딸까지 이어받아서 딸이 지금 15년째 운영을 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거기에 가서 봉사활동도 해주고 또 식료품도 사주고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것을 하는데, 한덕 총리가 거기 가서 지나면서 직접 가지는 못하고 손편지와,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또 조금의 그 자기 사비를 들어서 어떤 식료품을 사드렸는 것이 훈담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굉장히 참 역시 한 총리답다. 직접 가지는 못했는가 같습니다. 그래서 그 아름다운 마음을 어떤 전달을 했는데, 그 전달한 미담이 상당히 아름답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역시 대인이다, 대인의 정치다.
광주의 이 대인시장에 1,000원에 이 따뜻한 백반 음식을 제공하는 것으로 유명했던 이 해뜨는 식당, 해뜨는 식당에 사비로 격려금과 손편지를 전달했다는 게 좀 뒤늦게 지금 공개되고 있습니다. 김은경 사장님께 어머님이 시작하신 1,000원 백반 식당을 따님이 뒤를 이어 15년째 운영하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꼭 한번 뵙고 싶었는데 일정이 여의치 않아 멀리서 감사 말씀만 전하고 갑니다. 시장 다른 점포 사장님들도 많이 도와주신다고 들었습니다. 대인시장과 해뜨는 식당 모두 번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 한덕수 드림이라는 손편지와 함께 이 사비로 또 식재료를 구매해서 함께 이제 전달을 했다. 그런가 하면 한덕수 대행이
그래서 우리들도 절에 이렇게 오면 누가 보시금을 보내주시면 또 보시도 하고 또 살도 기증하고 초도 기증하고 이렇게 합니다. 기독교에서는 주로 교회에서 11조 헌금이나 뭐 봉사 헌금 이런 걸 내는 걸 알고 있는데요. 우리는 보시함이라고 있습니다. 그 보시함에 이제 금전을 넣고 때로는 쌀이나 초나 뭐 필요한 것들을 과자도 올리고 사탕도 올리고 이렇게 합니다. 그런 것도 절을 운영하는데 또 어떤 뭐 경비가 또 필요하겠죠. 그런 데서 일임을 담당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요. 여기는 바로 또 사리탑이 있습니다. 부처님 진신사리 탑을 모셔놓은 곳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영험이 있는 그런 곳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1900 뭡니까, 우리가 해방부터 해서 45년부터 이어온 이 우리나라 아름답게 만들어 온 우리 이 주역들이 다 지금 이 보시고 계시는 분들 우리나라 일군 분들이잖아요. 그 어려운 역경 속에서 보릿고개를 넘어서 민주화 항쟁을 또 넘어서 우리가 또 얼마나 그 참 고생하면서 만들어 놓은 대한민국입니까? 전부 이란이든지 외국 나가서 그 뜨거운 중동에 가서 돈을 벌어오고, 우리가 나라가 어려울 때는 금반지고 뭐 그 결혼반지고 다 갖다 내고 애들 돌반지까지 다 참 내서 지켜온 대한민국 아닙니까? 그리고 역사상 보면은 우리 대한민국의 보수 우파 대통령이 대부분 다 깜빵에 갔죠. 깜빵에 가거나 탄핵을 당하거나 그런 참 아픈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한 번은 박정희 대통령님은 비명도 행사하셨고요. 그 다음 또 대통령들은 두 사람이 다 깜빵에 갔고요. 또 그다음 이명박 대통령 또 깜빵에 갔었죠. 박근혜 대통령도 탄핵을 당했죠. 윤석열 대통령도 탄핵을 당했죠. 또 한 번은 김대중 대통령 옛날 뭐 자식이 또 깜빵에 가고요. 계속 역사는 이렇게 참 아주 아픈 역사를 겪어왔습니다. 그런데 저 좌파들의 또 김대중, 노무현, 물론 노무현 대통령 저 세상 가셨지만 문재인 아직 깜빵에 가진 않는데 우리 해필 보수 우파 이쪽 대통령들은 늘 깜빵을 가야 되고 자식이 또 이렇게 곤욕을 치러야 되고, 어제도 이미 대통령 지금 탄핵된 지 얼마 됐다고 벌써 압수수색이 돌아서 사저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며칠 계시지 않는 사저에 무엇이 있다고 거기다가 가서 겨우 뭐 메모지 몇 장하고 뭐 휴대폰 몇 개 뺐다가 갔다고 하는데요. 그러한 참 망신주기 뭐 이런 것을, 이것이 바로 정치보복 아니겠습니까? 그 이재명이 하는 말은 다 입마 벌리면 구라고 입 벌구라고요. 벌써부터 이렇게 전부 이재명이 직접 지시하지는 않았겠지만 검찰이 이미 고개를 쪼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아마 한동훈 그렇지 않습니까? 전부 박세현이도 한동훈의 라인이고요. 정말 그런 참 비열한 어떤 현실들이 일어나고 있다. 어제 바로 그 한동훈과 김문수 장관이 경선하는 날 해필 그날이 또 압수수색을 한다. 이렇게 되니까 참 오해 소지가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렇습니까? 그날 압수수색을 해서 또 이렇게 참 뭔가 망신을 준다. 뭐 이런 것들요. 그래서 오늘은 뭐 주식 시장이 열릴지는 저를 잘 모르겠습니다. 근로자리라서 근로자 날에 열릴지 모르는데, 오후 3시 왜 신시에 발표를 하게 되면 선고는 3시 반쯤에 끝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왜 신시에 시작했을까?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봤는데요. 신시가 조희대 대법원장이 또 악기를 택하는 그런 시간이고요. 본인은 분명히 오늘은 구국의 결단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냥 무죄 주기 위해서 생중계까지 철학하면서 뭡니까 또 전 국민에게 바로 알리는 그런 생쇼를 한다, 이런 사람 댓글들이 있는데요. 저는 그렇게 절대 믿고 싶지 않고, 저는 조희대 대법원장이 오늘 어려운 결단을 했고 새로운 대한민국 악기를 위해서 자기 몸을 던졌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이 바로 신시인데요. 신시에 택하는 것은 본인의 앞길을 새로운 길을 모색하고 내 몸을 던지는 시간이다. 그렇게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희대 대법원장 그 사주에 닭이 두 마리인데요. 저 아무리 그저 닭묘가지는 비틀어도 새벽은 온다고요. 이분은 결코 그 고든 분이다. 그래서 바른말 하시고 바른 길을 가실 분이지 타협하거나 협박질이나 뭐죠 뇌물질이나 통하는 그런 분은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물론 뭐 팔봉쌤이 예언이 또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제 그 조희대 대법원장의 사주나 또한 운명이나 여러 가지 정황을 이렇게 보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또 한 번의 희망 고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무튼 정황상 만약 법대로 한다면 분명히 유죄가 나와야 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황상 오후 3시 하는 것도 만약에 주식시장이 열린다면은 그러면 주식보다 발표가 3시 반쯤 이렇게 끝나면은 다른 주식을 건들 시간이 없지 않습니까? 뭐 저는 그런 것도 배려를 했다고 봅니다. 만약 오전인가 이렇게 만약에 선고가 내려져 버리면은 한쪽 주식은 엄청나게 올라가고 한쪽 주식은 엄청나게 하한가로 가버려서 피해자가 또 속출되겠죠. 어느 곳에도 그런 얘기를 하지 않는 것 같은데요. 만약 주식시장이 열리면은 그러는 것도 영향을 준다. 이렇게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후 3시에 3시 반쯤 끝나면은 주식시장이 이미 끝난 상황이라서 크게 뭐 돈 손해 보는 사람이 없고 또 어떻게 투자를 또 이렇게 투기를 할 시간들이 없으니까 거기에서 그런 시간을 잡지 않았나 하는 그런 또 생각이 들고요. 또 생중계를 의식한 것은 국민들의 어떤 화합이라든가 국민 알 권리 차원에서 대의를 따랐다. 저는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김문수 또 장관님 그 캠프에 수많은 인파들이 모이고 장군, 예비역 장군들부터 해서 또 이 보수 우파의 전 현재 국회의원 너무너무 엄청난 사람들이 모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너무 고무적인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한덕수 총리와 김문수 장관이 정말 서로 세를 키워서 한덕수 총리는 무소속으로 또 김문수 장관은 국힘당으로서 키워서 결국 아름다운 딜을 해서 단일화를 해서 엄청난 시너지 효과가 올 수가 있습니다. 늘 말씀드렸죠. 이재명은 이제 까먹을 일만 남았습니다. 또 만약에 꽃가마를 탄다 해도 제가 늘 말씀드렸습니다. 그것이 꽃가마인지 불가마인지는 결과를 두고 알겠죠. 우리나라 국민들은 절대 한쪽으로 좌로 많이 가거나 우로 많이 가는 걸 원치 않습니다. 그 우로 가거나 앞으로 가는 걸 분명히 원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국민은 정말 현명하고 똑똑하시다. 그래서 또 옳은 길을 택할 것이다. 무죄를 준다 하더라도 우리나라 국민들은 분명히 한쪽에 힘을 실어주는 것은 결코 용납이 안 되고 모든 사람은 그럼 뭐 KTX 타듯이 이재명이는 똑바로 대통령 되는 것이 아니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환자인데 늘 행운이 지금까지 대부분에서 수없이 빠져나오고 고등부 빠져나오고 한 5번 빠져나온 걸 아는데 현재 헌재에서도 빠져나오고요. 자기 원한 대로 다 됐지만 대법원까지 과연 그럴까? 저는 그렇게 믿고 싶지는 않습니다. 오늘 조희대 대법원과 대법관 12명이 현명한 결과가 예상이 저는 분명히 되고요. 국익의 결단으로 이분들이 나라를 사법권의 정의를 바라주기를 간곡히 바라는 마음에서 의상대사, 원효대사 또 이렇게 그러니까 혜공 스님 일기 자장율사 모든 분들이 여기서 수행을 한 그런 운제산에서 말씀을 올렸습니다. 오늘 오후 3시 또 발표가 있고 난 뒤에 또 뵙겠습니다. 국태민안과 바라는 마음에서 간절한 마음에서 바로 오사 자장하면서 말씀 올렸습니다.